냠냠. 자, 오늘은 에어프라이어로 데워서 먹기 좋은 쿠팡 먹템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 고메 모짜렐라 돈까츠입니다. 가격은 8,700원이고요. 총 3덩이가 들어있고 칼로리는 개당 545칼로리입니다. 크기는 성인 손바닥 정도 되고요. 식감은 바삭함이 살아있어서 씹는 맛이 좋습니다. 모짜렐라 치즈 양은 적당한 편이고요. 촉촉한 고기와 함께 씹으면 고소한 치즈 풍미가 잘 느껴져서 맛있습니다. 자, 고메 모짜렐라 돈까츠 밥이랑 먹어도 맛있고 맥주랑 먹어도 맛있으니까요. 한번 냠냠해보세요. 두 번째는 사세 버팔로 윙봉 허니맛입니다. 가격은 9,660원이고요. 총 중량 600g에 칼로리는 100g당 191칼로리입니다. 에어프라이어로 구워서 먹으면 탱탱하고 쫄깃한 식감을 제대로 즐길 수 있고요. 맛은 달짝지근하고 짭조름한데 이게 계속 손이 가는 맛이라서 다이어트고 나발이고 그냥 돼지로 살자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맛있습니다. 세 번째는 셰프드 우유미니 핫도그입니다. 가격은 6,100원이고요. 총 중량 500g에 칼로리는 100g당 360칼로리입니다. 자, 큐티하고 앙증맞은 핫도그고요. 출출할 때 에어프라이어로 간편하게 구워 먹기 좋은 제품입니다. 빵에 A급 우유가 들어가서 보들보들하고 고소한 맛이 혀에 착착착착 감기고요. 전반적으로 특별한 맛은 아니지만 아는 맛이 무섭다는 말이 딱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냠냠. 자, 오늘은 쿠팡에서 판매하는 매콤한 맛도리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셰프초이스 오리지널 쭈꾸미 볶음입니다. 가격은 9,990원이고요. 총 350g이 들어있습니다. 양이 좀 적어서 아쉽긴 하지만 매콤 칼칼한 양념이 치명적일 정도로 맛있는 제품이고요. 쭈꾸미는 탱글하고 쫄깃해서 상태가 좋습니다. 맵찔이 분들은 좀 힘들어할 수도 있는 맛이겠지만 그래도 평소 매운맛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진짜 스트레스가 바로 풀리는 맛돌이입니다. 두 번째로 굽네 고추 바사삭 돈까츠 볼입니다. 가격은 9,800원이고요. 총 4덩이가 들어있고 칼로리는 개당 250칼로리입니다. 자, 사이즈가 크진 않지만 두툼한 편이고요. 식감은 돈가스와 고로케처럼 바삭바삭합니다. 안에는 촉촉한 고기가 가득 들어있고 알싸한 고추맛도 자연스럽게 따라와서 느끼함이 덜하고요. 그리고 함께 들어있는 마블링 소스에 찍먹하면 진짜 바로 돼지가 돼도 후회가 없을 정도로 여튼 정말 맛있으니까 한번 냠냠해보세요. 냠냠. 자, 오늘은 쿠팡에서 판매하는 가성비 끝내주는 안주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대림선 빨간 오뎅꼬치입니다. 가격은 6,170원이고요. 어묵꼬치 12개와 소스로 구성됐고 칼로리는 100g당 200칼로리입니다. 침샘을 자극하는 빨간 어묵과 칼칼한 국물 조합이라서 소주 생각이 간절하게 드는 먹템이고요. 전반적으로 간이 좀 세서 먹고 나면 갈증이 난다는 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집에서 간편하게 먹기도 좋고 캠핑 가서 호호 불면서 맛있게 즐기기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하림 팝콘치킨입니다. 가격은 8,800원이고요. 총 1kg이 들어있고 칼로리는 100g당 225칼로리입니다. 추억의 콜팝이 생각나는 넉넉한 양을 자랑하는 마성의 먹템이고요. 식감은 쫄깃하고 맛은 고소하고 짭짤해서 맥주 안주로도 좋고 간단한 반찬으로도 좋은 냉동실에 쟁여두고 먹기 좋은 꿀템입니다. 첫 번째는 에낙 스파이시 레벨 3입니다. 가격은 11,580원이고요. 총 24개가 들어있고 칼로리는 개당 150칼로리입니다. 자, 에낙은 아주 오래전에 리뷰를 했었는데 가성비 맥주 안주 최강자라고 생각돼서 다시 한번 준비를 하게 됐고요. 여튼 중독성 강한 매콤 짭짤한 맛과 가볍게 바삭거리는 식감이 밸런스가 훌륭하니까요. 쿠팡에서 보이면 한번 냠냠 해보세요. 냠냠. 자, 오늘은 쿠팡에서 판매하는 아침에 먹기 좋은 먹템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켈로그 담백한 현미 플레이크입니다. 가격은 6,960원이고요. 칼로리는 30g당 117칼로리입니다. 국내산 현미로 만들어진 글루텐 프리 제품이고요. 식감은 바삭바삭하고 맛은 담백 고소하면서 은은하게 단맛이 납니다. 과자처럼 그냥 먹어도 정말 맛있고요. 아침에 간편하게 후딱 우유에 말아 먹기도 딱 좋은 여튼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먹템입니다. 자, 두 번째는 곰곰 검은콩 두유입니다. 가격은 9,990원이고요. 190ml짜리 24팩으로 구성됐고 칼로리는 개당 100칼로리입니다. 베지밀이나 매일 두유보다 가격이 저렴하지만 맛은 결코 저렴하지 않고요. 고소한 풍미도 맛있게 잘 느껴집니다. 목 넘김도 깔끔해서 부담없이 마시기 좋으니까요. 아침에 가볍게 냠냠 해보세요. 세 번째는 해태 칼로리 바란스 치즈입니다. 가격은 5,160원이고요. 총 7봉지가 들어있고 칼로리는 100g당 430칼로리입니다. 체중 조절용, 다이어트용으로 알려진 제품이지만 영양 밸런스가 좋아서 아침에 간편하게 먹기 좋고요. 우유나 커피와도 궁합이 좋습니다. 식감이 다소 빡빡하고 퍽퍽하지만 씹을수록 고소한 치즈 맛이 올라와서 맛이 나쁘지 않고 휴대하기도 편해서 가지고 다니다가 배고플 때 먹기 좋습니다. 냠냠. 자, 오늘은 쿠팡 사용자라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먹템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올반 찹쌀 꿔바로우입니다. 가격은 16,490원이고요. 500g짜리 두 개로 구성됐고 칼로리는 1026칼로리입니다. 바삭하고 쫀득쫄깃한 튀김옷에 부드러운 돼지 등심살로 만들어져서 씹는 맛이 정말 기가 막히고요. 새콤달콤한 레몬 소스를 뿌려서 따뜻할 때 딱 먹으면 진짜 다이어트고 나발이고 그냥 먹자 라는 생각이. 자, 두 번째는 맥심 모카골드 제로슈거입니다. 가격은 11,800원이고요. 총 50개가 들어있고 칼로리는 개당 30칼로리입니다. 평소 당 때문에 믹스커피 먹는 게 조심스러웠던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이고요. 맛과 향 모두 기존 모카골드와 똑같습니다. 자, 미세한 차이라면 대체감미료 특유의 맛이 뒤에 살짝 혀끝에 맴돈다는 건데요. 그래도 거슬릴 정도는 아니니까 한번 냠냠 해보세요. 세 번째는 신라면과 인생 모닝빵입니다. 가격은 6,500원이고요. 총 10개가 들어있고 칼로리는 개당 80칼로리입니다. 개인적인 입맛이지만 쿠팡에서 판매하는 모닝빵 중에서 가장 맛있다고 생각되고요. 부드러운 식감부터 고소한 맛과 은은한 단맛이 조화로워서 정말 맛있습니다. 여튼 퀄리티 좋은 모닝빵이니까 한번 냠냠 해보세요. 냠냠. 자, 오늘은 침샘 터지는 맛있는 쿠팡 맛도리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비비고 김치 왕교자입니다. 가격은 1660원이고요. 총 1kg이 들어있고 칼로리는 100g당 180칼로리입니다. 쿠팡에서 판매하는 냉동 김치만두 중에서 맛이 1등이라고 생각되는 제품이고요. 얇고 쫄깃한 만두피를 시작으로 김치 특유의 매콤한 맛을 진하게 맛볼 수 있는 진짜 침샘을 제대로 자극하는 맛돌이입니다. 두 번째는 공곰 장충동식 찰순대입니다. 가격은 5,330원이고요. 총 1kg이 들어있고 칼로리는 100g당 152칼로리입니다. 돼지 소창, 돼지피, 돼지 지방을 사용해서 만든 순대고요. 식감은 진짜 탱탱 쫄깃하고 맛은 구수하고 담백합니다. 아, 참고로 저는 이 순대를 초장에 찍어 먹는 걸 좋아합니다. 자, 잡내가 거의 느껴지지 않아서 맛있게 즐길 수 있으니까요. 야식이나 간단한 술안주로 한번 냠냠 해보세요. 세 번째는 비비고 춘천식 철판 닭갈비입니다. 가격은 17,080원이고요. 총 700g이 들어있고 칼로리는 875칼로리입니다. 자, 이 제품 닭고기 양이 좀 적다는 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향긋한 깻잎향과 매콤 달달한 양념이 치명적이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맛있는 제품이고요. 닭고기는 야들야들한 부드러운 닭다리살이라서 씹는 맛도 좋습니다. 자, 여튼 누구나 좋아할 만한 맛이니까요. 한번 냠냠 해보세요.